안녕하세요 여러분, 청핸입니다. 제가 오늘은 판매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가격은 택포 33,000원이고요. 제가 두 박스를 준비를 했어요. 일단 원가가 둘 다 15만원 이상이고 굉장히 굉장히 싼 가격으로 들고 왔고요. 이번에 또 제가 방 정리했다가 또 재고 처분으로 해가지고 엄청 싸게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출처 모르는 떡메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여기 떡메를 굉장히 많이 넣어드려가지고 아마 이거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장하셔도 완전 좋고 도안들이 다 예쁜 도안들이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떡메모지 한 권, 베어 떡메모지, 그다음에 이거 묵님 도안 떡메랑 이거 핑카야님 출처 여우냥, 이거는 그 별피님 도안 로비어 들어가고 그 말랑이 하나, 그다음에 이거는 모찌, 이렇게 이거 제이님 도안 떡메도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이거 일진 메모리 이거 하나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 폰스님 도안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말랑이 두 권이 들어갑니다. 요런 모찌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 쏘쏘방구님 출처 이런 여우냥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갑니다. 요런 로비어 라벨지 한 세트, 그다음 인스들이 요 정도가 들어갔는데요. 그래서 이거 구운달걀님 출처, 민지님 출처, 요거는 푸큐님 출처랑 우리라 출처, 찌리님 출처, 라영님 출처 이렇게 인스들이 들어갑니다. 다임님 출처 인스가 한 세트가 더 들어가고, 도무송들을 제가 잔뜩 넣어드렸는데 이타님 출처랑 해솔님 출처, 그리고 아린달님님 출처랑 윤님 출처, 요건 리라 출처랑 해솔님 출처, 요거 밤이님 출처랑 두 세트, 그리고 노란 슬리퍼님 출처랑 요거 혜린님 출처, 밤설님 출처, 요거는 그 출처를 모르는 도무송 들어가고 토로로님 출처, 까미 도무송이랑 유월님 출처, 그리고 요거 까미 name tag, 요건 꽃피부님 출처고요. 반디님 출처, 그 다음에 요거 모모루님 도안 베어가 들어가고 똥꾸님 출처랑 미코 출처, 그 다음에 요거 드레스룸 로비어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요거 옌솔님 출처, 싸리느님 출처, 지리주의 도무송이랑 혜린님 출처, 브라운샵님 출처, 그리고 혜린님 출처, 수원님 출처, 그 다음 빈님 출처랑 메리스님 출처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엄청 예쁜 잼 시리즈들 이렇게 해가지고 15세트를 여기 넣어드렸어요. 포카들도 이렇게 이거랑 이도안 이렇게 해가지고 총 7세트 넣어드렸습니다. 핑그리님 출처 미니 떡메 분철도 하나가 들어가고, 이거 출처 모르는 이런 떡메 분철들 이렇게 요런 도안, 요런 도안 다 이렇게 모찌랑 모가로 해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니 떡메들 이렇게 3권이 들어가요. 요게 진짜 마지막이고, 요거는 제 캐릭터들 그려져 있는 그런 인스인데, 요건 제가 원래 가끔씩만 덤으로 넣어드리는 인스인데요. 이번에 여기에 두 세트를 넣어드렸습니다. 요렇게 이거는 1번 박스였고요. 이제 2번 박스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뽀드 일기장 핑크 버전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요거 다 이제 출처 모르는 <laughs> 떡메들 이렇게 뽀드 떡메랑 모찌 떡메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도안은 다 너무 예쁜 떡메들이고요. 이런 떡메모지랑 그다음에 이런 말랑이, 베어, 그다음에 이거 묵님 도안이고, 요거는 그 로비어 떡메모지랑 까요랑 이렇게 이런 거랑 까미랑 보보보님 도안 떡메모지도 들어가고 요거 키치 떡메모지 한 권, 요거 모님 도안 떡메모지 한 권이랑 말랑이 떡메모지 두 권이 들어갑니다. 요런 모찌 떡메모지가 한 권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요거 수수한방울님 출처 이런 떡메모지도 한 권 들어갑니다. 인스들은 이렇게 민지님 출처, 민지님 출처, 뿌뀨님 출처, 그다음 지선이 출처랑 뿌뀨님 출처, 찌리님 출처 이렇게 인스들 여기 넣어드렸고 로비어 라벨지 한 세트, 그다음에 요거는 니타님 출처, 이거 도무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다빈 언니 출처랑 해솔님 출처, 그리고 아림다니님 출처, 출처 모르는 그 도무송도 하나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뿅뿅이님 출처, 요거는 리틀망고님 출처, 그다음에 바미님 출처 두 세트, 요거 미남님 출처랑 시온마키님 출처, 노란슬리퍼님 출처, 혜리님 출처, 헬림님 출처, 그리고 이거 메모 도무송 하나가 들어가고 채연님 출처, 뮤님 출처, 그리고 예진님 출처, 토시로님 출처, 아린님 출처, 이거 토시로님 출처 들어가고 요거 드레스룸 로비어 하나씩 들어갑니다. 옌설님 출처랑 써니님 출처, 그리고 보닝 언니 출처랑 요거는 얌뺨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리틀망고님 출처랑 뮤님 출처, 요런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가 들어가고 빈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잼 시리즈를 이렇게 15세트 넣어드렸고 도안도 다 예쁜 걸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나 들어가요. 이렇게 이런 도안이랑 이런 도안을 해가지고 포토카드가 7세트가 들어가고 핑그리님 출처 미니 떡메 분철도 하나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도 제가 출처 모르는 이런 모찌 분철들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도안들 굉장히 예쁘고요. 이건 아마 소장용으로 놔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캠핑하는 모찌 그리고 이런 모찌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은백이 출처랑 출처 모르는 떡메들 이렇게 미니 떡메 3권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렇게 인스 2세트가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이번 박스도 구성 소개가 끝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주셔가지고 양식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